예선전이 곧 시작될 거야. 그 전에 에린겐이 연설을 하려나 봐.
신사 숙녀 여러분, 지금부터 달 연꽃컵 훈련사 대회를 시작합니다. 이 대회를 통해 즐거움을 느끼고 얻어가시는 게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부디 공정하고 우호적인 마음으로 대결에 임하여 주십시오. <laughs> 필사적으로 이기려고 애쓸 필요 없이 최선을 다하시면 된답니다. 저는 줄곧 위험한 생물과 공존할 방법을 찾아왔고 여러분 손에 있는 지혜의 구슬을 통해 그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이 대회에서 많은 분들께 야수를 길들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충돌을 피할 방법을 제시해 누구나 자연에서 보다 안전한 삶을 누리게 되길 바랍니다.
우와, 저런 목표가 있어서 자기 재산도 아낌없이 턱턱 내놨구나. 정말 멋진 꿈이야. 그에 비해 카우틀리아는 좀...
멋진 축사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제 제가 짧게 몇 마디만 하도록 하죠. 훈련사 여러분, 지혜의 구슬은 혁신의 산물입니다. 아카데미아가 수백 년에 걸쳐 쌓아온 기술의 정수가 담겨있죠. 그 위대함은 총 9가지로 함축할 수 있는데.
다들 몸이 근질거리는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자세한 설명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설명은 다음 기회에 하죠. 어차피 이 녀석의 우수성은 대회에서 충분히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지혜의 구슬을 믿고 마음껏 겨뤄보세요.
완전 기술 마니아인가 보네. 일장 연설을 늘어놓을 뻔했잖아. 에린겐이 분위기 보고 막아줘서 다행이야. 예선전이 드디어 시작됐어. 첫 번째 상대랑 잘 겨뤄보자고.
첫 상대가 엄청 평범해 보이네. 덤벼! 화려하고 날렵한 공격으로 이겨줄 테니까.
긴장할 거 없어, 둥둥모자. 예선 상대 정도는 껌이니까 사뿐히 밟고 가자고. 둥둥모자, 블링블링 워터볼을 사용해.
속공으로 가면 우리한테 유리해. 가자! 기죽지 마. 주도권은 우리한테 있어.
<laughs> 잘했어, 둥둥모자. 다들 정말 잘 싸웠어.
이럴 수가. 내 질풍 공격이 지다니. <laughs> 다들 철수해!
버섯몬으로 다른 사람이랑 싸우는 거 정말 재밌다. 뭔가 색달라. 아까 싸운 훈련사와 버섯몬들도 꽤 죽이 잘 맞던데? 우리와 막상막하였어.
아이, 그런 뜻이 아니야. 상대가 버섯몬과 하나의 유파가 된 것 같은 느낌이었다고. 난 둥둥 모자와 팀워크가 더 잘 맞았으면 좋겠어. 우리 눈빛만 보고도 바로 통할 정도로 말이야.
그건 파트너 간의 케미에 달려있지.
아, 미코! 레일라도 같이 있네. 예선은 잘 치르고 왔어?
빙글빙글몬과 버섯 친구들이 정말 잘 싸워줬어요. 제가 반응하기도 전에 상대를 이겨버리더라고요. 그러고 대회장에 돌아왔는데 야에씨 상대가 넋이 나간 표정으로 도망가는 걸 봤어요. 마침 야에씨가 두 분을 만나러 가신다길래 따라왔죠.
레일라와 소우카 모두 상대를 이기고 경기를 무사히 끝냈어. 하, 근데 난 맥이 빠지네. 막 재밌어지려는데 경기가 끝나버리는 건 뭐람?
이제 겨우 예선인데 벌써부터 괴물 같은 상대가 나오면 시합이 너무 어려워지잖아. 근데 미코, 넌 무슨 할 얘기가 있어서 온 거야?
어, <laughs> 아주 좋아, 페이몬. 내가 할 말이 있어서 왔다는 것도 다 알고? 앞으로 나올 상대는 점점 더 강해질 테니 긴장을 늦추면 안 돼. 아예 이 기세를 몰아 버섯몬과 특별 수행을 해서 팀워크를 강화하는 것도 좋을 거야.
<laughs> 좋은 생각이야. 그럼 버섯 친구들이랑 특별 수행하러 지금 바로 가보자.
경치가 좋네. 공기에 우림의 향기가 섞여 있어. 이 정도로 외진 곳이라면 아무도 우릴 방해하지 못할 거야. 그러니 버섯몬들과 실컷 놀다가 지칠 땐 쉬면서 수메르의 이색적인 요리를 즐겨보자고.
Oh yeah! 먹을 거다, 먹을 거! <laughs> 어라? 근데 우리 수행하러 온 거 아니야? 아님 이 간식에 버섯몬들이랑 텔레파시가 통하게 하는 특별한 재료라도 넣었어?
나한테 신통력이 있긴 하지만 그런 능력을 남용하면 안 되지. 다 평범한 건과일이랑 간식이야. 내가 지옥 훈련이라도 준비한 줄 알았나 보네? <laughs> 그런 건 필요 없어. 활시위를 너무 팽팽히 당기고만 있으면 중요한 걸 놓치게 되거든. 버섯몬과 유대를 쌓으려면 먼저 그들을 친구로 대하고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야 해. 친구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거. 그게 바로 유대 수행이야. 만약 네가 더 강해지길 바라는 마음에 꼬마가 너한테 초콜릿 복근을 만들어서 추추폭도 정도는 한 손으로 때려눕히라고 하면 그 말을 듣고 싶겠어?
뭐야 그 눈빛은! 나한테 그러기만 해봐. 3일, 아니 5일은 너랑 말도 안 섞을 거야.
<laughs> 봐. 너희처럼 오래 알고 지낸 사이도 훈련을 강요받는 건 싫은데 이제 알아가기 시작한 버섯몬은 어떻겠어?
으, 그래, 네 말이 맞아.
야엘 씨 말이 맞아요. 지혜의 구슬을 꺼두거나 구슬이 고장났을 때 과연 버섯 친구들이 우리 말을 잘 들을지 궁금해요. 네, 친구란 건 조금씩 서로에 대해 알아가면서 신뢰가 싹트는 거잖아요. 전 이런 도구에 의존해서 빙글빙글 뭔가 소통하고 싶지 않아요. 뭔가 명령을 내리는 기분이랄까요?
진실한 감정은 외부의 영향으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지? 아주 클래식한 관점이네.
하지만 버섯몬의 구속을 풀어도 아무 문제 없을까?
하고 싶은 대로 해봐, 레일라. 걱정 마. 뒤처리는 우리가 해줄게.
네, 그럼 한번 해볼게요. 혹시 모르니 조심하세요.
우와, 지혜의 구슬을 껐는데도 자유롭게 돌아다닐 뿐이지 전처럼 공격해오지 않네.
지혜의 구슬이 버섯몬의 성격을 차분하게 만들어준 걸지도 몰라. 그럼 이건 버섯몬을 통제하는 수단이 아니라 소통의 다리를 놓아주는 물건이란 거지. 이 가설이 사실이라면 레일라의 바람이 이루어지겠네. 서로 친해지기만 하면 지혜의 구슬이 없이도 소통할 수 있을 거야.
미코 말이 맞아. 신비로운 기술이란 것보다 그런 가설이 더 마음에 들어.
열심히 할게요. 빙글빙글 몬의 취향을 알아낸 다음 만능 상인한테 가서 이 아이가 좋아하는 간식을 잔뜩 사올 거예요.
그럼 페이몬도 질 수 없지. 우리도 지혜의 구슬을 끈 상태로 둥둥모자와 소통해보자.
저기서 물놀이 하고 싶니, 빙글빙글몬? 여행자, 페이몬, 야엘 씨도 버섯 친구들과 물놀이 안 하실래요?
조심해야 할걸. 물속에선 백내처녀한테 가까이 가지 마. 어디서도 맛볼 수 없는 특별한 마사지를 받고 싶은 게 아니라면 말이야.
아, 맞다. 그럼 둥둥모자한테는 다른 경험을 시켜주는 게 어때? 나무 꼭대기에 올라가서 경치 구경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 레일라, 미코, 너희끼리 가. 둥둥모자는 원래 물에서 생활하던 애라 물놀이보단 다른 활동이 좋을 것 같아.
그렇군요. 그럼 나중에 여기서 만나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laughs> 둥둥모자, 뭐하고 놀고 싶어? 뭐든 말해봐. 네 말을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아. 에? 얘가 날 무시하네. 맛있는 걸 잔뜩 먹여서 얼른 친해져야겠어.
살려주세요! 내가 들은 거랑 다르잖아. 버섯몬이 온순하긴 뭐가 온순해!
아, 들었어? 누가 위험에 빠진 것 같아. 얼른 가보자. 큰일일지도 몰라.
너희가 여긴 웬일이야?
어? 한이야? 네가 아이들을 구해준 거야?
우연일 뿐이었어. 선수들 흉내내다가 야생 버섯몬에게 포위당한 모양이야. 다행히 내가 소리 듣고 와서 목숨은 건졌지.
어이, 너무 위험하잖아. 지혜의 구슬도 없이 버섯몬한테 가까이 갔단 말이야?
너무 뭐라고 하지 마. 나도 버섯몬의 귀여운 외형에 속은 적이 있거든. 난 가문과 조상들의 가르침을 늘 머릿속에 새기고 있어서 무턱대고 다가가지 않았지만 버섯몬이 위험한 마물이란 건 다들 잘 알고 있어. 하지만 요새 달 연꽃컵 대회 때문에 사람들의 경계심이 약해지고 있지. 에린겐도 이 생각은 못했나 봐. 이 말 같지 않은 대회는 내가 끝낼 거야. 지혜의 구슬을 활용하면 버섯몬을 대규모로 학살할 수 있어. 내가 우승하면 이 도구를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겠지.
그게 무슨 말이야? 말 같잖은 대회에 학살이라니! 화염 1호가 슬퍼할 건 생각도 안 하고 그렇게 막말해도 되는 거야? 너도 대회 참가자잖아. 우리 지도해줄 때도 그렇게 즐거워했으면서.
화염 1호도 자기 종족이 저지른 과오를 알면 날 지지해줄 거야. 하지만 인간의 감정을 이해 못하니 녀석도 도구의 통제를 받는 장기 말에 불과해. 너희를 지도한 이유는 눈치챈 거 아니었어? 너희의 실력을 이용해서 내 목표를 실현하려던 것뿐이야. 하지만 결국 너희도 이 말도 안 되는 대회에 빠져 버섯몬을 옹호하는구나. 금빛 유성과 은빛 반성이란 칭호가 아깝네.
잠깐 기다려.
글쎄, 우리가 아까 지혜의 구슬을 끄고 버섯몬이랑 즐겁게 놀기까지 했다니까.
이런, 정말 개성 있는 캐릭터네. 저 고집 있는 성격 좀 봐. 재밌는 전개가 될 것 같은데? <laughs>
미코, 레일라, 너희도 구조 요청을 듣고 왔구나.
레일라한테 들었어. 저 하니아란 사람이 대회 초반에 너희 길잡이 역할을 하다가 레일라를 보곤 떠났다면서? 이제 보니 라이트노벨에 자주 등장하는 방황하는 캐릭터 같네. 개체가 저지른 잘못을 전체에게 덮어씌우고 상대의 멸망을 꾀하다니. 방황하는 캐릭터에겐 그게 가장 효율적이면서 온당한 방법이지.
난폭한 버섯몬이 주위에 피해를 끼칠 때도 있지만 그건 그들의 본성이라는 이론도 있어요. 야생 생물과 마찬가지로요. 오래전부터 존재해온 종을 한꺼번에 없애버리면 우림 생태에 어떤 영향을 줄지 몰라요.
레일라 말이 맞아. 이건 너무 극단적이야. 하니아가 과거에 무슨 일을 겪었는지 모르지만 막아야 해.
오, 그녀의 우승길을 막아서겠다고? 너희가 하려는 행동은 내 예상대로야. 아주 강력한 우승 후보라던데 맞설 준비는 됐어?
미코가 우릴 여기로 데리고 온 것도 버섯몬들과 가까워져서 합을 더 잘 맞추기 위함이잖아. 어라? 그럼 설마 이 모든 걸 예측하고...
<laughs> 모든 일이 조용히 흘러가기만 했으면 정말 지루했을 건데 이런 일도 생기네. 덕분에 즐거워졌어? 오늘 수행은 여기까지. 예선전도 다 끝났을 테니 가서 앞으로의 일정을 확인해보자.
사람들이 왜 저렇게 모여있지? 뭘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주최 측이 메모판을 설치해서 그래요. 이러면 관중들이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면서 대회의 화제성도 높아지거든요. 저와 빙글빙글몬 얘기도 나오려나요? 이 경험을 논문에 쓸 수 있으면 좋을 텐데.
<laughs> 괜찮지 않을까? 논문에 쓰려면 인용 자료가 많아야 한다는데 엄청 머리 아픈 일이라고 들었어. 근데 이건 레일라가 직접 겪은 일이니 어떻게 쓰든 상관없지.
그 말이 맞아요. 하지만 전 명론파 학생이고 이런 자료는 생론파의 논문에만 쓸 수 있어요.
그럼 생론파 학생한테 자료를 주면 되지. 그 김에 뭐라도 한몫 두둑히. 아니, 자료비도 챙기고.
모라보다는 생론파 학생이 열람할 수 있는 고급 문헌을 보여달라고 하고 싶어요. 그럼 빙글빙글몬 같은 아이들이 뭘 좋아하는지 알 수 있어요. 조사 범위를 좁히면 일이 훨씬 쉬워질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수백 가지 간식을 사와서 하나하나 먹여봐야 하는데. 생각만 해도 어지러워요.
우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대단한데, 레일라. 그럼 하는 김에 둥둥모자가 뭘 좋아하는지도 알아봐주라.
그럴게요. 돌아가면 아무르타 학부로 편지를 써서 보내야겠어요.
꼬마야, 32강 대진표가 나왔어.
어? 다음 대결 상대는 소호카잖아.
내가 제일 기대하던 장면이네. <laughs>
뭐가 그렇게 재밌어? 꽃길만 밟아도 모자랄 작가가 우리한테 지면 어쩌려고. 그럼 야외 출판사가 야심차게 계획한 수메르 여행도 물거품이 되는 거라고.
절대 봐주지 마. 난 소호카한테 우승하라고 한 적 없어. 누가 알아? 너희에게 지고 나서 뭔가 깨닫는 게 있을지? 실패 없는 경험은 사람을 고집스럽게 만들고 자신만이 정의라고 생각하게 만들거든. 가끔은 좌절도 소중한 법이야. 좋은 대답이야. 정말 기대되네. 그럼 너희 승전보를 기다리고 있을게.